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제 히브리서 기록자는 새 언약의 실체를 정확히 드러내어 주고 있습니다. 그는 앞에서 율법을 개혁해야 한다고 말한 후에 곧바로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는지 멜기세덱을 통해 분명히 말해 주었고, 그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대제사장 직분이 율법에 속한 대제사장들의 직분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래 좋은 일이란 옛 언약이 주지 못하는 온전한 죄의 씻음과 하나님께로 자유롭게 나아가게 해주는 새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 언약에도 대제사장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제한된 직무를 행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들이 완전한 관계를 이루도록 서로를 화목하게 하는 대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속한 장막, 즉 사람의 손으로 지은 장막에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가신 참 장막은 이 창조에 속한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존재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들어가신 참 장막은 완전하고 거룩하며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참된 지성소입니다. 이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직분이 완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께서 이 지성소에 들어가실 때 빈손으로 들어가지 않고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에 충분한 가치를 지닌 피를 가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 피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속죄일의 대제사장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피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거룩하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완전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완전한 제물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실 수 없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사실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신 것이 바로 이 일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을 위한 완전한 속죄 제물이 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완전한 속죄를 이루기 위해 완전한 제물로 자신을 드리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일시적인 죄 용서가 아니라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으며 세상의 모든 사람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곳이 참 장막이며 하나님께서 계시는 지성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서 계신 것이 아니라 앉아 계십니다. 주님께서 드리신 제사가 완전한 제사이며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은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고 그곳에 하나님과 함께 앉아 계신 것입니다. 이 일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그 계획에 따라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신 완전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들을 불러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계획을 세우셨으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7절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죄사함 때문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주셨다면 그것은 영원한 것이며 또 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만일 주 예수님께서 이루신 죄사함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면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 또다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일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신 죄사함은 완전하고 영원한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 생명으로 치르신 속죄의 가치가 영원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께서 자신의 피로 이루신 이 영원한 속죄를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히브리서 10장 29절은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고 영원히 완전하게 하신 것은 사람들의 행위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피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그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신 모든 은혜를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욕되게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이 영원한 구원의 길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오직 자기 육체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고 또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배반할 수 없으며 그 피로 거룩하게 된 사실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자기 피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주 예수님을 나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나를 용서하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신 주 예수님은 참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나를 위해 그 생명을 내어주신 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분께 자신을 맡겨드림으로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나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